안녕하세요. 쌍란TV 쌍란입니다. 전라북도 부안군 변산반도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내변산의 가을은 어떤지 함께 가시죠! 여러분, 지금 쌍란이가 변산반도 국립공원 입구에 와 있습니다. 내변산을 가기 위해서 직소폭포로 따라와! 저희가 지금 여기 현일지인데 가려고 하는 데가 이렇게 빨갛고 보라색인 거 아니에요, 다? 이렇게 세봉으로 가는 게 있고 직소폭포로 해서 가는 봉 간 다음에 다시 원점회귀인가요?
세봉으로 가는 게 있고 우리는 직소폭포로. 네.
아, 오늘 도가니가 괜찮을지 모르겠네. 쌍란TV 화이팅!
See, I was told the dreams were made to be believed in, so I put every single dream in you. But you set the bar so high above the sky, and you nailed it to the floor. 'Cause for some odd reason I'm done believing in this one thing I adore. What is loving anymore?
뭔가 치유가 되는 그런 느낌이야. 여기 제주도예요? 어디 여기 전라도 아닌가요?
이게 진짜야? 진짜네. 와, 너무 이쁘다. 이런 대나무 숲길을 처음 걸어보는 것 같아요. 감독님, 지금 제가 어떤 말보다 이 숲을 한번 찍어봐 주시면 안 되나요? 분명 저는 단풍을 보러 왔는데 이렇게 대나무 숲에서 힐링받을 일인가? 와. 직소폭포 일 점 팔 킬로미터. 지금 여기 나무 사이로 햇살이 들어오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늘은 뭔가, 뭔가에 쫓겨서 막 서둘러서 가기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이 자연을 함께 느끼면서 힐링하면서 가는 게 어떨까요, 감독님? 그러기엔 너무 빡센 코스인가요? 십 킬로미터? 와, 너무 멋있다. 와, 하늘 봐봐. 미쳤다. 야, 이래서 어떻게 정상 올라가죠? 너무 멋있다.
Maybe we'll make the millions or have ourselves some children.
직소폭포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Oh, what our love could do.
뭐 걸어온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사 킬로미터, 사백 미터로 온 거죠?
Maybe we'll live in Vegas or a house with picket fences.
사 킬로미터가 아니라. 이렇게 순탄한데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가 조금 약간 궁금한데요.
Oh, what our love could do.
뭔가 이게 자연의 이 산의 정상은 쉽게 보여주지 않잖아요.
If I got you, babe, you got
그래서 이렇게 평탄하면 또 이제 중간에 가서 얼마나 힘들려고 이러는지 약간 미스테리한데.
there ain't nothing we couldn't
어, 저기 감나무 봐.
from year one to year fifty-two.
안 보이는 것들도 보이는 거 봐, 지금 이제. 정신 차렸어.
Oh, what our love could do. Maybe we'll pick up fishing, start a family business. Oh, what our love could do. Maybe we'll find some best friends or a dog named Fred and that's it. Oh, what our love could do. If I got you, You got me. There ain't nothing we couldn't be.
와,
From year one to year fifty-two. Oh, what our love could do. Oh, what our love could do.
또 이런 거 보면 그냥 못 지나치지. 이런 거 하나쯤은 올려놓고.
Honey, oh, what our love could do.
영 점 구, 구백 미터 남았다. 직소폭포. 지금 여기가 직소보 다리를 건너니까 오르막이 시작되네요. 오르막을 처음 봤어. 지금 거의 일 킬로미터 넘게 걷지 않았나요? 트레킹만 하다가 이렇게 오르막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 직소 폭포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폭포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함께 가시죠. 오, 왜 갑자기 무슨 강이 있어? 저수지인가? 이렇게 가는데 등산로가 나와요? 와, 대박. 와, 가을이다 진짜. 여기 봐봐. 대박. 진짜 예쁘다. 와, 다시 내려가네. 여기 지금 직소 폭포가 나올 듯 말 듯 안 나오는데 갑자기 여기 전망대에서 사진 찍는 명소에서 강이 펼쳐져요. 저수지 같은데 이 길이 너무 예쁩니다. 일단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나 보네. 저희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직소폭포 더 가까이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런 곳에 어떻게 폭포가 있냐? 대박이다. 직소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진정한 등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땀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언제쯤이면 산을 좀 즐기면서 탈 수 있을지 의문스럽네. <laughs> 근데 지금이 제 인생에서 가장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더 여유 있게 탈 수 있는 날은 없지 않을까요? 혼잣말, 점점점.
해발 봤는데 백오십칠 미터.
장난하나 지금. <laughs> 아니 근데 키로수는 되게 빨리빨리 줄던데 뭐야 이거 도대체. 와, 미쳤다.
왜요?
여기 바다인가 봐.
바다.
바다 아니야? 오, 대박이다.
대박. 와, 정말 많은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아까 전에는 아, 저수지를 따라서 트레킹을 했는데 갑자기 바다가 보여. 와, 변산반도, 내변산 장난 아니다. 가는 봉으로 가는 길이 짧은 듯 짧지 않네요, 근데. 그죠? 와, 하늘이 어떻게 이렇게 맑지? 역시 가을 하늘. 이쪽으로 보면 마을이랑 바다가 다 보여. 와. 아이고. 전라도의 기운을 한번 받고 가자. 엉성하네, 폼이. 편하게가 안 되네. 와, 날씨가 미쳤다, 진짜. 와, 뭔가 진짜 물, 뭉클하다. 너무 좋다. 여기를 보게 돼. 앞을 봐야 되는데. 이 하늘도 미쳤어. 정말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뭔가 계속 당근과 채찍을 주는 것 같아. 힘들만 하면 뭐가 나오는데. 야, 오늘 이 날씨가 진짜 미쳤다. 와, 하늘 봐.
I'll hold on tighter to you.
야, 여기 뒤에 봐봐요. 미쳤다. <laughs> 대박. 너무 멋있다.
Ah, when all this is through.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And till I hold tight on to you.
We'll just head down, carry on, 'cause what else can we do but get through?
아, 근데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
And we'll sing hallelujah, but what is that to you right now? But let's talk in a way that can give us some faith to go round.
와, 저기가 진짜 멋있다.
We'll hold tight as we can when it's better again.
여기 산이.
And that'll sustain me for now.
여기 되게 국립공원 너무 관리를 잘 해놓은 것 같지 않습니까? 너무 좋아요. 여기 최고예요, 진짜. 전라도 너무 좋습니다. 또 내려가야 돼요?
Ooh, I'll hold on tighter to you, my friend, when we're together again,
관음봉 삼거리에, 관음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together again,
와, 사람이 많아서 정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when we're together
육백 미터 남았네요. 아, 너무 싫다. 갑자기 멘붕 왔습니다. <laughs> 가을 소풍을 나오신 것 같습니다. 와, 저기 멀리서부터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였군요. 와, 대단하다. 아까까지는 정말 조용했는데. 여기 아까 그 폭포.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네?
어, 어떻게 보면 높지는 않은데 또 뭔가 또 저기 아까 포토존이었잖아.
네.
어. 와, 여기 정비가 정말 잘 돼 있는 산 중에 한 곳인 것 같아요. 제가 백 대 명산을 지금 타면서 국립공원, 도립공원 뭐 이런 데를 다 다녀봤는데 여기는 거의 베스트 안에 드는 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정상이 알 수가 없어요. 안 보여요. 해발이 낮은데 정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도대체 어디가 정상일까요? 와, 진짜 끝이 안 보여.
설마 여기가 정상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예. <laughs>
조금 남았어요.
조금 남았어요?
네, 한 이백 미터.
이백 미터 남았대요. 와. 아니 너무 좋고 정비도 잘 돼 있고 정말 볼거리도 많고 좋은데 정상이 안 보여요. 중요한 건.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거의 다 왔네. 너무 힘들다. 어? 여기가 정상이야? <laughs> 아니, 와, 표지판이 있길래 뭔가 하고 봤는데 여기 정상이었어? 사백이십사 미터가 이렇게 길게 느껴지다니. 와, 근데 너무 아름다웠다. 너무 멋지다. 가는봉 오십삼 자 인증에 성공합니다. 어, 먼 거리만큼 기대 이상의 것을 보여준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약간 이게 산이 나올까 정상이 나올까 나올까 하는 순간에 정상이 갑자기 튀어나와 버렸어요. 근데 이 경치며 볼거리며 너무 좋았어요. 진짜 다시 오라고 하면 오겠습니다. 그리고 산들이 정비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너무 사, 타는 데에 있어서 수월하게 탔던 것 같아요. 역시 근데 정상은 쉽게 보여주지 않아요. 이 해발 높이가 낮다고 해서 산을 만만하게 보고 왔거든요. 오늘 한 번 더 반성을 하는 기회가 되었고, 이 힘든 순간 옆을 봤는데 바다뷰가 보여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변산반도, 가는봉. 와, 미쳤다. 이 구름과 햇살과 이 view와 바다view와, 와, 미쳤다. 산 올라오면서의 힘듦이 다 풀리는 순간이에요. 지금 이 모습 봐봐요. 너무 멋있다.
상란 씨는 산이 왜 좋아진 건가요?
산에 오면 마음이 편해지는 것도 있는데 산을 타면 좋은 연락이 저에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산을 타기 시작을 했고 저에게 주는 기운이 상당해요. 산이 주는 기운이. 사람들은 그래요. 어차피 정상 찍고 내려올 건데 왜 타냐고 힘들게. 근데 저는 제 나름대로의 자기 성찰도 할 수 있고 다 자기만의 취미생활이 있고 좋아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산만큼 정말 정직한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이것을 보여줘요. 이런 것들을 바다에 가서 편히 볼 수도 있는데 바다에서 그냥 모래를 밟았을 때랑 정상에서 이 바다뷰를 봤을 때는 달라. 같은 곳인데도 다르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근데 인생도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감독님이 대야산 갔을 때 그 문구를 넣어줬을 때 너무 멋진 말이었는데 기억하시나요? 산은 인내의 예술이다 라고 하셨던 그 말이 너무 약간 가슴에 박혀 있어요. 진짜 인내하는 예술인 것 같아요.